여러분, 하나님을 안다는 말 우리 참 많이 쓰죠. 그런데 그 말이 진짜 무슨 뜻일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그냥 말로만 하는 신앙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증명되는 진짜 앎에 대해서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핵심 질문입니다. 단순히 아, 나 하나님 믿어요, 하나님 알아요 이렇게 말하는 것만으로 정말 충분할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이 바로 이 질문에 대한 아주 명쾌한 답을 줄 겁니다.
이 질문의 답을 찾으러 우리 같이 5단계의 여정을 떠나볼 건데요. 먼저 안다는 것의 진짜 의미를 알아보고 진실과 거짓을 가려내는 법, 또 우리 마음속에서 늘 싸우는 두 가지 사랑, 그리고 그 해법인 마음밭갈기를 거쳐서 마침내 처음 사랑이라는 목적지까지 함께 가보시죠.
자, 그럼 첫 번째 섹션부터 바로 시작해 보죠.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을 아는 것, 과연 그게 뭘까요? 이게 핵심이에요. 하나님을 아는 건요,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이론 공부하는 게 아니잖아요. 입으로 고백하는 걸 넘어서서 우리의 삶의 방식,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행동으로 증명되어야 진짜 아는 거라는 거죠.
바로 이 말씀이 오늘 이야기의 거의 모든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요한일서가 우리한테 아주 간단한 테스트지를 주는 셈이에요. 내가 진짜 하나님을 아나? 궁금하세요? 그럼 딱 하나만 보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그분의 계명을 지키고 있나? 결국엔 우리의 행동이 믿음의 유일한 증거라는 거죠.
자, 이 기준을 딱 놓고 보면요. 이제 진실하고 거짓이 와, 정말 선명하게 갈립니다.
이 슬라이드 좀 보세요. 차이가 정말 극명하죠. 왼쪽은 말만 하는 사람. 입으로는 하나님 알아요 하는데 행동은 전혀 아니에요. 성경은 이런 사람을 아예 거짓말쟁이라고까지 하잖아요. 근데 오른쪽은 어때요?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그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고 아, 내가 진짜 하나님 안에 있구나 하는 확신도 있고요. 정말 흑과 백 아닙니까?
아니, 근데 이 거짓이라는 게 도대체 어디서부터 오는 걸까요? 성경은 그 뿌리가 어딘지 정확히 알려줘요. 바로 거짓의 아비, 사단이라는 거죠. 진리 자체가 없으니까 거짓말이 그냥 본성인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되게 중요한 걸 발견할 수 있어요. 계명을 안 지키는 삶이랑 거짓말은 결국 진리가 없다는 똑같은 뿌리에서 나온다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세 번째로 넘어가서 아니 왜 순종하는 게 그렇게 어려울까? 그 원인이 되는 우리 마음속 갈등을 한번 들여다보죠.
이 말씀은 사실 우리 모두한테 던지는 아주 강력한 질문이에요. 당신 마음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인가요? 아니면 세상인가요? 성경은 아주 단호하게 말하죠. 둘 다 섬기는 건 불가능하다고요.
여기서 재물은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의 그냥 대표적인 예시일 뿐입니다. 결론은 우리 마음의 왕좌에는 딱 한 명만 앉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성경이 말하는 세상적인 것이 구체적으로 뭘까요? 여기 세 가지로 딱 정리돼 있네요. 첫째, 육신의 정욕. 우리 몸이 원하는 쾌락 같은 거요. 둘째, 안목의 정욕. 눈으로 보고 막 갖고 싶고 탐내는 모든 것. 그리고 마지막, 이생의 자랑. 나 이 정도 되는 사람이야 하고 뽐내고 싶은 마음. 바로 이 세 녀석이 우리 마음속에서 하나님 자리를 뺏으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거죠.
이 문제의 정말 교과서적인 예시가 바로 바리새인들이죠. 겉으로 보기엔 와, 누구보다 신앙심이 깊어 보였어요. 근데 속은요? 돈을 사랑했고 하나님한테 인정받는 것보다 사람들한테 인기 얻는 데 더 관심이 많았죠. 겉모습은 하나님을 향해 있었는데 마음의 방향은 완전히 세상을 보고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럼 이 치열한 마음의 싸움에서 이길 방법이 없을까요? 있습니다. 네 번째 섹션에서 그 해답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성경이 여기서 정말 기가 막힌 비유를 들어요. 바로 마음밭 비유인데요. 생각해 보세요. 딱딱하게 굳어버린 땅에 아무리 비싸고 좋은 씨앗을 뿌려봤자 소용없잖아요. 우리 마음도 똑같다는 거예요. 세상 걱정, 돈 욕심, 교만 같은 잡초들로 빽빽한 마음에는 진리의 말씀이 뿌리내릴 틈이 없는 거죠. 그럼 이 마음밭을 어떻게 갈아엎을 수 있을까요? 그 첫걸음이 바로 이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나는 죄가 없어 라는 그 교만한 생각부터 버리는 거예요. 스스로 완벽하다고 생각하는 그 마음이 바로 가장 단단한 땅이거든요. 모든 건 내 연약함을 솔직하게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이 슬라이드가 좋은 땅을 만드는 전체 과정을 보여주네요. 아주 실용적이에요. 첫째, 내 죄를 자백하고 인정한다. 둘째, 회개라는 쟁기로 이 딱딱한 마음을 갈아엎는다. 셋째, 그렇게 부드러워진 땅에 말씀이라는 씨앗을 받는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씨앗이 잘 자라서 사랑이라는 열매를 맺게 한다. 이거야말로 진짜 영적인 농사법 아니겠어요?
자, 드디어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 모든 과정이 향하고 있는 궁극적인 목표, 그건 과연 뭘까요? 마음밭이 부드러워지면요, 진짜 놀라운 일이 생겨요. 계명을 지키는 게 더 이상 억지로 하는 숙제가 아니게 돼요. 그냥 숨 쉬는 것처럼 자연스러워지는 거죠. 우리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뭔가 해줄 때 기쁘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순종하는 게 기쁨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랑이 도달할 수 있는 가장 높은 경지는 뭘까요? 바로 다른 사람을 위해 내 목숨까지 버리는 것. 아니, 어떻게 그게 가능하죠?
그 근본에는 저 사람은 남이 아니야, 바로 나야 라는 깊은 인식이 깔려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내 몸처럼 소중하게 여길 때 진짜 사랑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이 우리에게 강력한 경고를 하면서 행동을 촉구하고 있어요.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옛날에 그 뜨거웠던 감정만 되찾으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잘 보세요. 회개해서 처음에 그 행동을 다시 해라고 명령하잖아요. 결국 처음부터 끝까지 이야기는 똑같습니다. 진짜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되는 거라는 거죠.
자, 오늘 긴 여정을 마무리하면서 이 질문을 우리 각자에게 던져보면 어떨까요? 지금, 바로 오늘, 당신의 마음밭은 어떤 상태입니까? 세상 걱정이나 교만 때문에 딱딱하게 굳어 있나요? 아니면 말씀의 씨앗이 쑥쑥 자라서 사랑의 열매를 맺고 있는 그런 부드러운 땅인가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오직 자기 자신만이 알고 있겠죠.